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세상에 볼게 많은데 남 눈치는 왜 봅니까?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남 눈치 보지 맙시다 라는 제목으로 동영상 올렸는데요. 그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습니다. 그 댓글 주신 분 중에 최선님께서 아주 짧은 댓글을 주셨어요. 우리 사는 세상에 볼만한 것이 얼마나 많은데 남 눈치까지 봐야 합니까? 라는 아주 짧은 댓글 주셨어요. 세상에 참 볼 게 많죠. 봐야 될 것도 많고 그런 것들이 많은데 왜 남 눈치 보느냐라고 아주 재밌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햄콩 야옹님께서도 댓글 주셨는데 남의 눈치 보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정작 남은 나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각자 인생 살기 바쁘더라고요. 남까지 신경 쓰고 의식하며 살아가면 그런 나는 누가 돌봐주나요? 그래서 남 눈치 보면서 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남의 눈치를 막 보잖아요. 남의 눈치를 막 봤어요. 그럼 그 남이 우리를 봤을 때, 아우, 내 눈치를 봐줘서 참 고맙네. 나는 앞으로 저 사람 잘 챙겨줘야지. 나도 저 사람 눈치 보면서 서로서로 윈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남 눈치를 보면요, 그 남은요, 이 친구는 내 눈치 보네. 이 친구는 내가 원하는 대로 툭툭툭 하면 쭉쭉쭉 따라오겠네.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오겠네. 아유, 주관도 없는 친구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 눈치 꾸역꾸역 보면 남은 그걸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우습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햄콩 야옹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가 남 눈치 보며 살면 남은 우리를 신경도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피마마님께서 댓글 주셨는데 이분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눈치 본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감을 키우게 되면 남 눈치 보는 일이 줄게 됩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 자신감 어디서 나오나요? 자존감에서 나오죠. 자존감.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근데 자존감이 없는 사람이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느냐? 생길 수 있습니다. 자존감은 하나도 없는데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런 걸 우리는 객기라고 하죠. 객기. <laughs> 객기 부린다 이런 말 하잖아요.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댓글을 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중고TV 대화를 가지신 분인데, 이분이 하셨던 말씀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 같네요. 이제부터라도 노력하는데 노력해 보겠습니다. 근데 노력하는 게 쉽지 않겠죠. 노력해도 될까요? 내년에는 지금보다 더 당당해진 내가 되어 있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금방금방 되진 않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볼 게 너무 많은데 남 눈치 보지 맙시다. 남 눈치 보는 이유는 본인의 낮아져 있는 자존감 때문이고, 본인의 자존감을 높이게 되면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자신감이 생기게 되면 당당해진 본인을 보게 되고, 본인이 당당해진 모습을 스스로 보게 되면 본인의 멋과 향이 나온다라고 일전에 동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남 눈치 보지 않기 위해서 본인의 자존감을 높여야 되는데, 그 높이기 위해서 하루 딱 생각했다, 갑자기 이게 딱 됩니까? 우리나라가 좀 너무 빨리빨리 급하게 일을 추진하는 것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자존감을 높이는 일에 있어서도 빨리빨리 내가 오늘 마음 먹었으니까 내일 바뀌어져야 되고 3일 만에 바뀌어져야 되고, 그렇게 빨리 바뀌어지면 이 세상에 우울증 환자가 있겠고 공황장애 환자가 있겠습니까? 불안장애 환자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금방금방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꾸준히 이 말을 꼭 명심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것도 무너져 있는 자존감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확 생깁니까? 그런 일이 없는 거죠. 꾸준히 천천히 꾸준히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것이 뭐 세상 모든 일이잖아요. 천천히 꾸준히. 그 미국에 아주 중요한 속담이 있죠. Slow and steady. 그 말이 역시 천천히, 그렇지만 꾸준히, 천천히 꾸준히 하는 사람을 이겨낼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꾸준히 하는 사람을 이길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동영상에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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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꾸준히 본인 자신의 자존감을 감싸 안고 얼싸 안고 조금씩 조금씩 자존감을 높이게 되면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어느 순간, 아, 내가 왜 남 눈치 보고 살았지? 인생이 100번 있는 것도 아니고 10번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번밖에 없는 본인 인생에 그 많은 에너지를 왜 남 눈치 보면서 전전긍긍하고 잠 못 자고 괴로워하고 살았는지 안타깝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그런 날이 오기까지는 본인의 자존감을 천천히 꾸준히 높여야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이냐? 지금까지 남 눈치를 많이 보고 살았는 분들이 있으시라고 생각됩니다. 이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남 눈치를 봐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잠도 못 자고 괴로워하고 속상해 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자존감을 높이는 데 있어서 그 시작은 무엇인가? 바로 남 눈치 보지 마시고 이제 본인 자신의 눈치를 보고 사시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런 동영상도 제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 남 눈치 보지 말고 이제 본인 자신 눈치 보고 삽시다 라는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재탕? <laughs> 예, 다시 녹음하는 느낌이 들긴 들지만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남 눈치를 오랫동안 보고 살았어요. 남들 비교하면서 힘 있는 사람한테 힘을 못 쓰고 소리 꽥꽥 지르는 사람들한테 눈치 보고 할 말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던 인생들이 많은 거죠. 이제는 본인 자신의 내면의 눈치를 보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본인 내면에서 외치는 소리, 남들 소리 지르는 거에 눈치 보지 말고 본인 자신의 내면에서 갈구하고 외치는 목소리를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눈치를 봐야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 외치는 소리에 눈치를 주지 않고 관심이 없다면요, 본인 스스로의 존재는 없어지는 거죠. 완전히 다람쥐 쳇바퀴 도는 기계의 한 부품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격체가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스스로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본인 자신을 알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이런 면이 있구나. 내가 이런 아픔이 있구나. 그러면서 본인 자신을 얼싸안고 본인 자신의 가슴을 어루만지면서 본인 자신을 조금씩 조금씩 사랑하게 되는 거죠. 본인 자신을 존중하게 되고, 그랬을 때 싹이 피어나서 자라듯이, 식물이 자라듯이 자존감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게 되고, 그랬을 때 느껴지는 자신감, 당당함, 그런 것들은 남 눈치 보는 그런 일은 이제 더 이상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듯이 남 눈치 보지 말고 이제 자신 눈치 보고 삽시다. 자신의 목소리, 자신의 외침에 눈치 보고 삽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